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은 철강산업의 산업적 성격과 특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은 근대 철강산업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근대 산업화를 선도한 서구, 정확하게는 서유럽에서 근대 철강산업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대 철강산업의 시작은 서구 근대 산업화의 역사와 궤를 같이 합니다. 따라서 철강산업 발전을 선도한 것은 역시 산업혁명의 발상지인 영국입니다. 영국이 앞에 서고 이어서 프랑스와 벨기에, 독일이 뒤를 따르며 근대 철강산업 발전을 선도하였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는 영국의 식민지였던 미국도 이 대열에 동참하고 빠르게 유럽의 나라들을 따라잡습니다. 영국에서는 이미 십팔 세기부터 근대 철강산업의 토대가 되는 주목되는 기술 발전이 시작됩니다. 이미 인류가 선사시대부터 철을 사용했고 이를 위한 제련 기술은 지속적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그러나 근대 철강산업은 이러한 전근대 철제련 기술과 근본적으로 다른 혁신을 이룩한 것입니다. 그 가장 큰 차이점이 대량 생산이 가능해졌다는 것입니다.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이유는 보다 큰 용광로에서 철광석을 녹여서 용이하게 대량의 철을 뽑아내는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가장 큰 역할을 한 것이 우선 천칠백구 년에 코크스를 제철에 이용하는 기술이 개발된 것입니다. 코크스는 석탄 중 화력이 가장 강한 유연탄을 고온에 구워서 만들어지는 것으로 철광석을 고로 내에서 녹이는 열원이 됩니다. 그리고 천칠백육십구 년 등장한 증기기관은 송풍기에 장착되어 용광로의 온도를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용광로의 크기를 확대시켜 보다 많은 철의 제조를 가능하게 합니다. 보다 큰 용광로, 고로의 탄생입니다.
십구 세기에 들어 증기기관차의 발명에 의한 철도의 건설은 철강 수요를 폭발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이런 분위기는 영국의 공업화가 본격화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작용을 가져옵니다. 기계, 건설, 조선업 등 중공업의 발전으로 철강재의 내수가 급증하게 된 것입니다. 제국주의 영국이 커지면서 그 선발이 되는 선박의 대형화는 배를 만드는 기본 소재를 목재에서 철강재로 전환시켰습니다. 군수산업의 발전 역시 철강재의 필요성을 증대시킵니다. 강철로 만든 대포와 총, 군함을 앞세워 영국은 아시아, 아프리카를 정복하고 식민지를 세웠습니다. 철강재 수요의 확대는 철강의 대량 생산을 위한 기술적 발전 및 급격한 설비 증가를 견인합니다. 우선 기술 발전은 철강 제조법에 집중됩니다. 보다 정확하게는 품질이 우수한 철의 필요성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철은 탄소 함유량에 따라 성질이 달라지는 금속입니다. 일반적으로 탄소 함유량 영 점 영이 퍼센트 이하의 철을 순철, 탄소 함유량 영 점 일 퍼센트 이하를 연철, 탄소 함유량 영 점 일에서 일 점 칠 퍼센트 사이의 철을 강철, 탄소 함유량이 일 점 칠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사이를 선철 또는 주철이라 부릅니다. 수강생 여러분이 한 번쯤 들어봤을 법한 무쇠는 선철을 포함하는 말이지만 선철보다 탄소 함유량이 높은 철을 의미할 때도 쓰입니다. 탄소 함유량 칠 퍼센트까지를 무쇠라고 통칭하기 때문입니다. 탄소 함유량이 높을수록 단단한 철이고 탄소 함유량이 낮을수록 부드러운 철입니다. 탄소 함유량 영 점 일 퍼센트 이하인 연철은 손으로 구부릴 수 있을 만큼 연하고 부드러운 철입니다. 반면 탄소 함유량이 높을수록 단단하지만 그 결과 모양을 변형시키기 어렵고 잘 부러집니다. 깨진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가장 탄소 함유량이 높은 무쇠는 두드리는 대신 거푸집 등을 이용해 똑같은 형태의 물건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무쇠솥이라고 들어보셨을지도 모르겠으나 생활용 철제 도구를 제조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결국 강하면서도 잘 부러지지 않고 담금질 등을 통한 이 차 가공이 용이한 철이 필요했습니다. 이것이 강철, 즉 스틸입니다. 이 강철을 만드는 각종 제강법들이 십구 세기 후반의 시기에 개발됩니다.
이십 세기 전반기까지 가장 일반적인 제강법인 평로 제강법이 이 시기에 등장하고 오늘날 양대 제강법인 전로 제강법과 전기로 제강법도 이 시기에 발명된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그전까지 철의 대명사였던 선철은 강철을 생산하는 중간재의 임무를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십구 세기 후반 개발된 여러 가지 제강법 중 전로 제강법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필요가 있겠습니다. 강철의 대량 생산의 길을 열었고 오늘날 강철을 만드는 제강법 중 가장 일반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전로 제강법의 창시자는 위대한 강철왕으로 불리는 헨리 베세머입니다. 베세머가 강철에 관심을 두게 된 계기는 전쟁과 관련이 있습니다. 베세머는 천팔백오십사 년 크림 전쟁에 참여하여 프랑스군의 편에 서서 포탄을 만드는 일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베세머는 포탄을 많이 발사한 대포가 자주 깨지는 것을 발견하고 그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당시 대포를 만드는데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던 선철을 추가로 재련하여 탄소나 불순물을 제거하여 우수한 강철을 생산하는 것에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베세머는 영국에 돌아온 후 실험 공장을 차리고 강철을 대량으로 제조하는 방법에 도전하였습니다. 일 년여 동안 여러 가지 형태의 설비를 만들고 다양한 조건을 설정하여 실험을 계속하였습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육 년 회전이 가능한 항아리 모양의 전로를 이용하여 강철을 대량 제조하는 데 성공합니다. 당시 베세머는 철강산업에 이제야 완전한 혁명이 오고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전로 제강법의 등장으로 선철 속에 포함된 탄소 성분은 상당 부분 조절될 수 있었으며 선철을 가공할 때 걸리는 시간이 일 일에서 십 분으로 혁신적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또한 기존에 강철을 만드는 제강로는 사람이 직접 휘저어야 했기 때문에 크기가 이백 킬로그램 이내로 제한되었던 반면 베세머 전로는 이십 톤 정도까지 확대될 수 있어서 규모의 경제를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바야흐로 강철의 양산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이처럼 베세머 전로는 제강 공정에서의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켰으며 이를 통해 품질이 우수한 강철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강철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천팔백오십구 년부터 베세머는 세필드에 제철소를 건설하고 무기와 철도에 사용될 강철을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베세머 전로는 영국 철강산업 발전의 중요한 토대가 되었습니다. 한편 철강산업의 설비 증가는 두 가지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우선 제철용 용광로의 숫자가 늘어납니다. 영국은 천팔백이십 년대에 백 기가 넘는 용광로를 신설하였고 유럽과 미국의 공업화에 힘입어 이 차 철강붐이 일었던 십구 세기 후반에도 천팔백칠십사 년과 천팔백칠십오 년에 걸쳐 새롭게 육십일 기의 용광로가 설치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방향은 대량 생산을 목적으로 하는 용광로의 대형화로 고로라고 불린 대형 용광로가 일반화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지만 화력이 강한 코크스탄과의 사용과 증기기관의 사용을 통한 송풍은 고로가 일반화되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기술적 우위를 토대로 영국은 천팔백삼십오 년에 이미 선철 생산 백만 톤을 달성했고 이십 년이 지난 천팔백오십오 년에는 삼백만 톤을 넘어섰습니다. 이 시기 영국은 전 세계 선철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였습니다. 서구 산업화 과정과 마찬가지로 영국에서 시작된 근대 철강산업의 발전은 이웃 유럽 나라들에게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특히 천팔백칠십오 년 정도를 기점으로 여러 나라에서 영국식 철강산업을 도입하여 이후 지속적으로 개량, 생산성이나 경제성이 뛰어난 철강산업을 구축하였습니다. 가장 두각을 나타냈던 것이 독일이었습니다. 경쟁국 영국과 프랑스에 비해 근대 산업화 과정이 늦었던 독일은 강력한 국가 주도하에 단기간에 산업화, 공업화를 달성하려고 노력하였고 그 핵심 산업으로 철강산업의 육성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 결과로 십구 세기 말에는 영국과 대등한 정도의 철강산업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미국 역시 십구 세기 후반부터 철강산업이 급속하게 발전합니다. 산업화가 유럽에 비해 늦었지만 드넓은 영토를 기반으로 철도 및 운하 등 운송수단이 발전하였고 이민자에 의해 공급되는 값싼 노동력, 풍부한 지하자원 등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 서구 근대 철강산업의 역사라는 관점에서 보면 십구 세기 철강산업은 영국이 그 발전을 주도하였고 세계에서 가장 많은 철강을 생산하였습니다만 이십 세기에는 미국이 그 바톤을 이어받아 세계 철강산업을 주도합니다. 아울러 십구 세기가 선철이 철강산업의 주력 생산품이었다면 이십 세기는 다양한 제강기술의 발전을 기반으로 강철이 주력 생산품으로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강철의 시대를 연 전로 제강법이 베세머에 의해 영국에서 개발하였지만 이를 적극적으로 이용하여 제철소를 대형화, 기계화한 것은 미국입니다. 광대한 영토를 가진 미국은 서부 개발과 산업화에 따른 자체 철강 시장이 매우 컸고 이에 따른 생산성 향상이 필요했습니다. 노동자의 임금 역시 상대적으로 높아서 기계화가 진행되었습니다. 미국 철강산업은 천팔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고로와 전로, 압연 설비를 갖춘 초기 형태의 일관제철소가 출현합니다. 미국의 경우 남북전쟁 이후 급속히 진행된 산업화에 비례하여 철강산업의 성장도 빨랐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영국의 삼분의 일 수준이었던 철강산업은 불과 십오 년 후인 천팔백구십 년 영국을 능가하는 규모가 되었습니다. 선철 생산량을 기준으로 하면 천팔백칠십오 년 이백만 톤에서 천팔백구십 년 구백이십만 톤으로 그 놀라운 성장 속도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 설립된 카네기 철강회사는 단기간 급격히 성장한 미국 철강산업을 상징합니다. 카네기 철강회사는 설립 당시 이미 세계 최대의 철강회사였고 이십 세기가 시작되는 천구백 년 삼백만 톤이 넘는 철강을 생산하여 압도적 규모를 자랑하였습니다. 미국 철강산업 전체로 보면 천만 톤이 넘는 규모로 성장하였고 이는 영국과 독일의 철강산업을 합친 것보다 큰 규모였습니다. 이십 세기의 시작과 함께 철강산업의 선두주자로 미국이 부상한 것입니다. 카네기 철강회사는 천구백일 년 미국의 다른 철강회사들과 합병되어 현재까지도 미국 철강산업을 상징하는 유에스 스틸이 탄생하였습니다. 미국 철강산업의 약 칠십 퍼센트 지분을 가진 제철소의 탄생이었습니다. 유에스 스틸은 이십 세기에 걸쳐 십만 명 이상의 고용자를 확보하고 구백만 톤에 가까운 철강을 매년 생산하여 육십 퍼센트 이상의 미국의 철강을 책임졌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팔 세기부터 시작된 영국을 중심으로 한 서구 근대 철강산업의 성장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은 이러한 서구 철강산업을 받아들여 국가 주도하에 근대 철강산업 육성을 시작한 십구 세기 말 일본의 철강산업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